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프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절에 대해서 배워보겠는데요. 절은 별거 아니야. 주어와 동사가 있어. 주어와 동사 두 개만 있으면 이걸 우리가 완전한 문장이라 그러죠. 그래서 문장은 1형식에서 영어 문장을 크게 5형식 5가지로 나눕니다. 물론 더 자세하게 나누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때 나누는 기준이 될 때 반드시 주어와 동사는 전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거로 이제 계속 문장을 나누는 건데 기본으로 주어 동사는 꼭 들어 있어야 돼. 이게 바로 절이거든. 응? 자, 그러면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 다시 지난번에 했지만 단어는 the school 학교, 이게 단어야. 응? 요거도 단어, 요거 단어죠. 그럼 요거 뭐 the는 빼버리고 school이라고 생각하자. 이게 단어고 구는 뭐냐? To the school. 자, to도 단어, the도 단어, school도 단어. 그죠? 그때 이건 전치사죠, 전치사. 이건 관형사고, 이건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렇게 단어가 여러 개 합쳐진 걸 구라 그런다 그랬죠? 이게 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이 있는 거야. 절은 I go, I go to the school. 학교 가는 게 지겨워. I go to the school. I go. 나는 go, 간다. 여기까지만 딱 해도 문장이 되는 거야. 이게 주어지, 주어. 문장의 주인이다. 그래서 주어. 동사는 움직이는 말이다. 움직시. 우리 한국말로 움직시라고 하는데 움직시. 주어는 한국말로 아 뭐였더라. 아 주씨는 아니고 주인씨가 아니었는데 하여튼 뭐 으뜸씨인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래서 주어 동사. 이것만 있으면 문장이고 요 to the school 요거는 구가 되는데 full로 다 합쳐서 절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건 단어, 구, 절. 우리가 얘기한 이 절이 바로 이제 문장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봐봐. He believe 믿었다. He believes that she loves him. 그녀가 자신, 그 him, 자신, him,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었다. 그는 믿는다. 그녀가 그를 사랑한다. 요거 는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보면 이게 틀림없이 주어야, 주어. He believe 동사거든, 동사. 근데 딱 끊어보면 that 해놓고 요 뒤에도 보면 주어가 또 나와. 주어. 여기 love 동사 또 나오지. 그 문장이 또 온 거야. 그래서 이게 바로 뭐가 돼? 이게 절인 거야, 절. 전체도 절이고 요거도 절이야. 그래서 that 밑으로 다 절이죠. 그래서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요거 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 빨간색으로.
자, 그래서 바로 빨간색에 해당하는 이 부분도 하나의 절이 된 거죠. 그런데 이게 지금 보면 목적어로 써 있지. 왜냐면 believe 다음에 온 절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목적어로 써 있는데요. 목적어에 절이 온 거야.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흔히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명사절. 왜? 얘기했잖아. 목적어나 주어 이런 건 다 명사라고. 명사. 그지? 그래서 이걸 명사로 취급해서 명사절이 됩니다. 자, 목적어로 쓰였는데 목적어에 명사절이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자세한 건 이제 뒤에가 배워. 어쨌든 이런 걸 절이라 한다. 자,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 When 뭐뭐 할 때죠? It rains. It은 날씨가 rain, 비가 온다. 비가 올 때 he stays, 그는 머물렀다. At home, 집에. 그죠? 비 올 때 집에 있었다 이거죠. 그럼 여기 보면 이게 주어야. 비가 온다 동사. He도 주어. 그는 stay 머물렀다. 이것도 동사. 그러니까 이것도 절이고요. 요거도 절이야. 그죠? 근데 이거는 뭐뭐 할 때, 자, 번역을 해보면 뭐뭐 할 때에 모음으로 끝나죠. 그래서 이건 무슨 절이다? 부사절이다. 그래서 비가 올 때, it은 날씨를 얘기해. 날씨가 비 올 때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비가 올 때 그는 집에 머물렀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주절이라 합니다. 주어. 전체적으로 주가 되는 절이다. 뭐야? 주절. 그럼 요거는 무슨 절이라 하냐? 요 부사절이지만 요거를 우리가 종속절. 종속은 누구 밑에 딸려 있는 거죠. 종처럼 속해 있다 이런 뜻이죠. 그죠? 노예처럼 속해 있는 거. 노예절이 되겠어요. 종속절. 노예절 그러면 너무 느낌이 안 좋죠. 그래서 종속절. 거기 종속돼 있다. 자, 근데 이 경우는 얘는 부사절이 돼요. 왜냐하면 뭐뭐 할 때 부사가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 앞에 부사절은 요 앞에 붙는 말들이 여러 종류가 있죠. 뭐뭐 때문에도 있고 뭐 이유절도 있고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여러분이 단어니까 다 외워야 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쨌든 주어 동사 있는 걸 절이라 한다. 그 얘기야. 자, 그러면 이 절에도 뭐가 있다? 바로 이 절에도 명사절이 있고요. 명사적으로 쓰인 거. 즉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쓴 명사절이죠. 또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으로 쓰이면 형용사절이 되고요. 또는 형용사나 부사나 동사를 꾸미는 이거 무슨 절이다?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도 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명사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명사절. 종이 받고 한 장 찍고, 뭐야 이게. 컴퓨터 뭐가 눌려져 가지고. 자, 클릭해 가서 없애고. 자, 그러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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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서, 자, 명사절. 내가 옛날에 삼일영어 써둔 거 있거든. 그거를 이제 봐가면서 하는 거야. 응? 프린트 뽑으면 종이 또 잉크하고 들잖아. 그러니까 화면 딱 띄워놓고 이제 봐가면서. 자, 명사절.
자, 이 삼일영어 내가 <laughs> 대학교 그때 3학년 때 썼던가. 아이고, 꽤 오래됐다. 그때 21살 때니까 지금 뭐야, 한 30년도 넘었네, 훨씬. 그때 이걸 내가 복사해가지고 프린트 책을 만들어가지고 저기 서울대 앞에 보면 그 신림여중이라고 있습니다. 그 중학교가 거기 뭐 지금은 삼성 중학교인가 뭐 하여튼 뭐 아니 다 까먹었네 하여튼 그 당시에 신림여중 앞에 가서 그 서울대 바로 앞이니까 눈이 펑펑 오는데 거기 아침에 내가 책 팔라고 거기 딱 자리 깔고 돗자리 같은 거 깔고 거기다 이제 삼일영어 책을 쭉 놔두고 팔았는데 그때 눈이 펑펑 오더라고. 겨울인데 한 권도 못 팔았죠. 그래갖고 다 챙겨갖고 주섬주섬 챙겨서 도로 이제 왔던 기억이 있는데 애들 입장에서 그랬을 거예요. 저 뭐하는 아저씨야 그랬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때 지금 만약에 다시 한다 그러면 옆에 광고도 좀 이렇게 종이 써가지고 3일 만에 영어 끝내기, 이 책만 읽으면 영어 땡 뭐 이렇게 좀 화끈하게 했을 텐데 그때만 해도 그냥 아무 그런 것도 모를 때니까 그냥 펼쳐놓고 내가 내용 스스로 내가 좋다고 생각했으니까 애들이 그냥 사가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 그거 애들 입장에서 그 뭔지 알아야 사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이제 노하우가 없어가지고 하여튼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자, 하여튼 영어의 뼈대만 딱 간추린 거니까 이 삼일영어 이거 잘 들어보세요. 이거 들으면 영어의 모든 게 다 담겨 있는 거야. 그 다음부터 여러분이 단어 외워가지고 실력 늘리는 거고. 자, 그럼 한번 보자. 자, 이거 한번 봐봐. That 해놓고 a student studies hard. 자, 여기까지만 보면 한 명의 학생이죠. 학생은 주어예요. 주어, 주어. 학생이 study 공부한다, hard 열심히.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한다, 열심히. 근데 앞에 that이 붙은 거야. 것은 이게 주어로 써있으면 이거죠. 그래서 학생이 열심히 공부한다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 is, 이다. 여기 딱 끊는 거야. 그래서 학생이 열심히 공부한다는 것은 is, 이다. 뭐야? good. 좋은 일이다. 좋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게 몽땅이 다 주어야. 이게 몽땅이 주어야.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게 동사가 돼요. 동사. 이거 너무 지금 보어야, 보어. 좋은 이렇게. 근데 주어 자리 뭐가 왔어 지금? 주어에 절이 왔지, 그지? 주어 자리에 절이 왔다는 거야. 근데 주어는 뭐로 쓰인다고? 명사로 쓰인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명사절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절이야. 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는 V, 주어는 S로 쓰는데 근데 이게 명사, 즉 주어로 쓰였어요. 이 경우는 주어로 쓰였으니까 명사절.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주어, 목적어, 보어 이런 건 전부 다 명사가 된다 그랬죠? 명사만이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면 그걸 우리가 명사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 특별히 절이 왔기 때문에 명사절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문장 이걸 완벽하게 끝난 거야. 그런데 주어가 너무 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씁니다. 이걸 한 단어 it으로 받아. 이거 가주어라 그랬죠? 가주어. 그래서 이 몽땅을 한 단어 it으로 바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is good을 확 당겨버려. It is good. It is good. 어? 그것은 좋은 일이다. 근데 여기까지만 딱 쓰면 뭐가 좋은지 모르잖아. 그래서 얘 어디로 가냐? 문장 제일 뒤로 보내는 거야. That a student studies hard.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좋은 일이다. 그 요거는 가짜 주어고 요거는 뭐야? 진짜 주어죠. 진주어. 구할 때도 이런 거 있었죠. 그죠? 근데 왜 이런 걸 쓰냐 그러면 주어가 너무 기니까 사람이 confusing, 헷갈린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제일 뒤로 보내고 주어를 아주 간단하게 뽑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뭐, it, 뭐, 뭐, that, 이 용법 이거 it, that 해가지고, 그죠? 그럼 여기 이게 가주어고 여기 진주어고 뭐 이렇게 배웠을 거야, 아마. 그래서 요거 가짜 주어를 쓴 이유는 바로 진짜 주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이 구나 절이 주어 자리에 오면 길잖아. 단어가 오면 짤막하잖아. 단어 하나니까. 근데 구나절은 기니까 이걸 뒤로 뽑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it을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별것도 아니에요. 명사절은 일단 이렇게 하고 또 명사절 하나 또 보자. 이제 목적어로 쓰인 걸 한번 보자. 자, 이거. I think. 나는 생각한다. That. 자, that이 오면 이 뒤에 절이 온다. 이런 뜻이야. 주어 동사. She is pretty. 자, 그녀가, 그녀는, 그녀가 또는 그녀는 예쁘다, 예쁘다, 이다. 그지? 예쁘다. 그녀는 예쁘다 라는 것을 think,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이게 주어죠? 생각한다. 그녀는 예쁘다는 것을, 그녀는 예쁘다고 생각한다. 자, 그러면 바로 여기 있는 that 이하 이게 뭐냐? 목적어로 쓰인 거야. 이게 목적어로. 어? think 생각한다, 생각한다니까 무엇을 생각한다 있을 거 아니야. 을, 목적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목적어에 단어가 온 게 아니고 이 절이 온 거야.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무슨 절이야? 명사절이죠. 이 경우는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얘기했지. 목적어, 명사만이 목적어가 된다고. 그래서 요거는 주절의 주어가 되고요. 요거는 동사가 되겠고요. 요거는 어떻게 돼? 명사절 속에 주어 동사가 되겠죠.
응? 별거 아니야. 이게 끝난 거야, 그지? 그래서 명사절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자, 명사절은 첫 번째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절이 올 때. 두 번째 해석은 무엇 하는 것, 무엇 하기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제 특별히 붙는 게 아까 저 that 같은 거 있었지. 여기 that 있었지. That. 요에도 that 있었지. 그 that 이런 게 오면 뒤에 뭐가 온다? 뒤에 바로 절이 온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뭐라 하냐면 종속, 여기다 쓰자. 안 보이지? 종속 접속사단 말을 쓰고 있어. 자, 이 중에 대표적인 게 that, what 이런 거. What, 뭐 또는 whether 인지 아닌지. If도 마찬가지. 인지 아닌지. 어? 네가 이 일에 적합한지 아닌지, 뭐 또는 내 점수가 내가 이번에 시험 본 게 90점이 넘었는지 아닌지, 뭐 이런 거 있지. Whether, if, if는 뭐뭐 이라면도 있지만 인지 아닌지도 있어. That, what 이런 건 전부 다 명사절을 이끄는 것들이야. 그래서 이거 뒤에 뭐 that이나 what이나 whether나 if 있잖아. 이거 뒤에 뭐가 온다? 주어나 동사. S는 주어, subject. V는 동사, verb, 동사. 요 주어 동사 하는 게 절이라 했지, 이거 절. 어? 그래서 이런 건 다 명사절을 이끄는 겁니다. 물론 이제 형용사절에도 that이 쓰이긴 쓰이지만요. 자, 그래서 요 단어 뜻을 여러 그냥 외워서 그냥 알아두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여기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절이 왔다. 얘는 명사절이다. 해석은 것이나 기로 하고 그 명사절 앞에 반드시 이끄는 애들이 있는데 앞에 이게 명사절이란 신호가 되겠죠. 이놈들은 종속 접속사, 접속사. 접속은 연결해주는 말이다. 그런 뜻이야. 어? 명사절을 연결해주는 말. 접속사는 that, what, whether, if 이런 게 있고 무엇을, 뭐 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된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형용사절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